일단 A를 막아야 되죠. 원거리
剑法不过三字，稳。
여기에서 기병. 일단 다네가시마 끌고 가서 이 방패가 막아주면 한 번은 막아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 우리 편에 한국분은 없습니다. 상대편에도 한국분은 없습니다. 음. 일본 나왔을 때가 제일 컨셉에 좀 맞았던 느낌이고, 이 아서왕 시즌은 되게 뭐 요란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뭐 이렇게 잘 안 보이는 느낌이야. 캐릭도 이쁘지 않고 용병들도 멋도 없고. 일본 애들은 사치도가 나왔을 때 되게 매력적으로 보였고, 흡혈 때문이었는지 바이킹만큼 더 강한, 그리고 사나다 적비대가 그 이후에 다른 이벤트전 할 때 제가 그 가치를 진짜로 확실하게 느꼈고, 점점 얘네가 뭔가 이렇게 컨셉 잡아가면서 처음에 썼던 것들, 옛날에 어떤 그런 유명했던 병종들 계속 다 소진을 시켜가지고 할 만한 게 없어지는 느낌인 것 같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얘네도 고민이 되겠어요, 정말. 한정돼 있잖아, 사실. 보병, 기병, 창병, 방패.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우리 총부대 일단 여기 들어와 봅니다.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방패가 따라올지 어떻게 될지. 자, 밑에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렇게 대기한다고? 우리 애들만 위치를 좀 잡아주고 힐을 해주고 그러면 되는데 아무도 안 올라와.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laughs> 우리 애들만 좀 상하겠네요. 어. 안정적으로 일단 대기하는 분위기 좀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녹긴 해. 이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서 나는 미리 배치해 놓는데 오다가 녹을까봐 들어오고 나서 하면 약간 느리거든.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건방이, 음, 힐해줘요. 이 친구 고맙네요. 근데 정면에 여기서는 약간 어쩔 수 없이 피해는 계속 입어요. 저쪽 오른쪽에, 오, 이번 내가 정통을 맞았다. 요거는 소모가 조금 많이 되긴 한다. 상대가 저쪽에서
The enemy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
나 계속 맞는다. <laughs> 그래, 이, 이 건방 친구 없으면 우리 애들 그냥 다 녹았을 것 같아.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고마워. 일단은 이렇게 버텨야지 뭐. 어, 나 계속 맞아.
Gate has been destroyed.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이 앞쪽에, 오, 투창.
Our gate has been destroyed.
이 앞에 은근히 그래도 자리 잡아줍니다. 저쪽 방향. 얘까지만 붙였어요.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이제 사다리는 아무 의미 없고, 여기 대포를 설치 못하게 하는 게 핵심인데, 저 친구가 대포하면 골치 아파. 과연 왕성의 방패 A도 못 먹게 하면서 버틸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여기가 진짜 안 풀릴 때는 A 자체를 못 먹으면서 전진이 안 되니까. 해머다. 잘못하면 끌려가. 해머야. 밖에서 천천히 우리 투창 살짝 가요. 저 해머야. 너무 들어가면 안 돼. 쌍도 한 명 내려왔습니다. 한 명 밑으로 내려왔고, 여기 앞에만 대포 설치 못하게 하면서 견제. 어? <laughs> 가까웠구나. 아, 이제 투창의 무서움. 제대로 사정거리 안에 들어가면 자, 여기 방패 못 만들게 하고 대포 같은 거 잘해야 되는데 우리 어떻게 되죠? 들어옵니다. 상대편. 여기 대포 같은 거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아, 방패 많이 들어왔다. 우리 애들 이제 철수인데 이게 타이밍 좋게 철수인지 아닌지. 아, 뒤에서, 자, 뒤에 기병 아직 본진은 안 열렸어요. 야, 성 안에까지 들어와가지고, 야, 쟤네를 견제를 못하고 있다고 지금? 야, 방패 포석기. 네, 포석 정토 나왔습니다. 이쪽 방향에 우리, 자, 그냥 붙들렸어. 여기 위에 올라갈 수 없지? 여기 도망갈 데가 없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 나는 근거리랑은 맞짱 떠가지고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실력이 부족해서 일단 A는 지키고 있다. 근데 저쪽 성 안으로 쉽게 들어가가지고 병력이 나뉜 거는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 나뉜 거는. 이번에는 사치도를 데리고 안에서 조금 싸워야겠다. 이번에 A 먹히나요? 여기에서 점수를 분명 딸려 했는데 나 죽고 나서 좀 치열하게 전쟁이 벌어졌다. 여기는 그렇고 상대편이 본진에 우리 쪽에 와가지고 지금 해짓고 있어. 여기. 아, 이거 안 좋아. 기병. 우선 나 기병 있나? 기병 데리고 같이 움직여야겠는데 저 안쪽에서. 음, A는 천백, 천이백 대 천, 한 이백 정도 차이 나는 형태로 대포 만들었고, 나 없을 때 잘 지킨다. 자, 기병 봅시다. 이 안쪽에 여기서 설치고 있어 얘네가. 협공. 일단 여기는 정리했어요. 다행히. 오, 기분 나빠. 나가서 상대편 성벽 위쪽에 진치고 있어요. A를 뺏겨야 본진이 열리는데 아직 안정적으로. 이러면 기병은 집어넣고 다네가시마 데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아, 밟아볼까? 나가서? 아, 그러기는 좀. 자, 다시 다네가시마. 그리고 내리고.
Your unit is retreating.
아, A 먹혀요? 나 총으로 다시 바꾸고. 자, A가, A가 넘어갔습니다. 오. 자, 이러면 애들을 이쪽에다가 일단 배치해 놓고 저 위쪽으로 투창 조심. 닿나요? 아, 안다. 대포 저쪽 위쪽에 있어요. 들어가고 상대방 저 위에 또 만듭니다. 저기 올라오는 친구들 다시 기병. 어, 위험했다. 조금만 여기 나오면 약간, 약간 이쪽까지 나갈까? 쏴버려. 다시 쏴버려. 계속 쏴. 계속 쏴. 아, 대포! 저 봤어요. 상대편 위에서 빼고. 그래도 잘 안 상했다. 이 정도면 쟤 나 노리나요? 요거 저 안쪽에 입구 잘 막으면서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잘 지키면서 전개 중. 저쪽 어떠니? 애들도 잘 숨어있고. 어, 투창. 투창을 여기까지 밀었어. 오, 상대편 반대로 돌아서 와요. 대포, 근데 부실 수 있나 볼게. 약간 닿긴 해.
근데 여기 앞에 당할까봐 대포 부셨죠? 여기 사치도 끌려나온 사치도 투창 조심해야 된다. <laughs> 얘네는 투창은 아니지. 저쪽 오른쪽에 상대편 다시 저 위에 저 위에 총병, 성벽 위에서 총병. 창이 은근히 막아줬어. 그래도 창이 어 창이 은근히 막아줬어요. 본진은 열려있는 상태. 너 도망칠 수 있겠니?
No prisoners!
아, 놓쳤어. 잡을 수 있나요? 우리 진영이야. 어디 갔어? 아, 저거 너무 많다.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앞쪽에 우리 애들은 우리 애들대로 싸우고 저는 여기서 따로 도망쳐야 돼. 분위기 봐서 도망쳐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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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위험했다. 다행히 살았습니다. 총알, 얘네가 총알이 되게 넉넉하게 있는 것 같아. 성벽 위에 뭐 떨어졌어. 치치, 협공. 삼 분 오십 초. 아, A만 먹히고 지금 우리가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병력 상황은 칠칠오 대 오육육. 많이 죽였는데 제가 잡은 건 진짜 없네요. 어. 나름 애들 안에 넣어놨는데 저쪽, 저쪽을 지원할까? 병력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니? 양쪽 다 비슷하게 나눠져 있는데 어디 몰, 오른쪽이 조금 더 많아 보이기도 하는데 어떻게 될지. 본진 쪽으로 일부가 여기를 굳이 너 혼자 왜 이렇게. 어, 기병! 다행히. 오, 야, 우리 기병 앞에 기병이 조금만 더 왔으면 다 녹을 뻔했어. 거리가 좀 짧았나봐. 남은 시간 이 분. 기병을 데리고 한번 순회 공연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기서 기병 한번 데려나가겠습니다. 이 분 삼십 초.
A walk in the park! A knight with faith will never fall.
Your unit is retreating.
Cavalry! We will hold on Wait for my command! Fall in!
가자.
We will hold on to this place. All troops form up! We will hold on to this Cavalry! Wait for my command! Hold on to this place. Form up! We will hold on to this Get into position! We will hold on to Fall this in! place. We will
아, 나 길 잘못 왔어. 이런.
Wait for my command! Cavalry! Wait for my command! All troops form up! Form up!
이 분 삼십 초.
Get into position!
돌격! 나름 밟았고.
Cavalry! Pick up the pace! My command! Ashes to ashes, dust to dust!
여기 밟고 저쪽 기병 있습니다.
We will hold on to this place.
어, 올라갔어. 야, 저기 총병 올라갔어.
Cavalry!
올라갔어. 안 돼요.
All troops form up!
이쪽 방향. 그냥 나가자. 우리가 그냥 이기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All troops form up! Cavalry! Wait for my command! Cavalry! Wait for my command! Fall in! Hold on to this place.
아무도 없나? 저쪽에 있다.
Hold on to this place. All troops form up! Hold on to this place. Cavalry!
밟아!
Wait for my command!
올라가는 친구들 약간 긁었어요.
At the double!
저쪽.
Form up! We will hold on to this place. Fall in!
We will hold on to this place.
약할의 힘으로 버텼지만 막판에 녹고, 음. 어, 퀘스트 하나. 에이플.